안녕하세요. 호주 이슈입니다. 화요일은밤이좋아 29회 예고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즐겁게 감상해주세요.
나를 담아둘 순 없는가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
놀랐어. 너무 야무지게 잘 불러서. 와.
우리가 사랑한 오빠들을 모셨습니다. 80년대 소녀들을 밤잠 설치게 한
욕심쟁이 욕심쟁이 그녀는 나의 작고 귀여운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
대박 잘생겼어!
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간이역에
아, 너무 좋아.
다가서지 않는 안녕 그자리 그렸네 그냥 하얀 유리창에 기대어.
우승이 습관입니다. 아, 그래요? 예, 예.
사랑에 빠져버린 내 마음 그대를 바라보던 그 순간 나를 담아둘 순 없는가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
놀랐어. 너무 야무지게 잘 불러서. 와.
그대여 변치 마오. 그대여 변치 마오.
너는 알겠지 갈매기 우는 마음.
전국구 오디션을 춤으로 휩쓴 오늘 행운 요정은요, 한 명이 아닙니다. 댄싱 퀸, 댄싱 킹입니다.
나를 담아둘 순 없는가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
놀랐어. 너무 야무지게 잘 불러서. 와.
우리가 사랑한 오빠들을 모셨습니다. 80년대 소녀들을 밤잠 설치게 한
욕심쟁이 욕심쟁이 그녀는 나의 작고 귀여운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
대박 잘생겼어!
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.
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알라 뿅.